오늘 시편 119편 153절부터 160절까지 해서 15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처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때로는 비탄과 낙심에 빠지고 때로는 세상을 향하여 또 대적하는 무리들, 고난을 주는 무리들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시편 기자는 아주 간단합니다. 나의 고난을 보시옵소서, 나를 건지소서. 딱 이 한마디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통과하면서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 다른 사람들에 원망하지 맙시다. 그리고 세상을 탓하지도 맙시다. 근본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내가 원인이에요. 내가 게으르고 내가 잘못 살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하나하나 다 시시콜콜하게 따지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받는 주의 백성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앞에서 우리 걱정을 한들 그 고난이 줄어듭니까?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 누구에게 한탄한다고 해서 원망한다고 해서 그 고난의 양이 줄어듭니까? 안 됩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에요. 그 앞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오늘 사무엘하 여기 15장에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압살롬이 자기 아들이 자기를 배반을 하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오고 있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셋째 아들이. 성도 여러분, 오늘 153절 나의 고난을 보시옵소서, 나를 건지소서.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있을 터인데 그때 부르짖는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맞는 이 세상에 만나는 마지막 환난이 뭐겠습니까? 마지막 고난이 뭐겠습니까? 죽음입니다.
죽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암에 걸렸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내가 교통사고 나가서 내가 죽게 되었다고 봅시다. 그랬을 때 내 저놈이 나를 쳐서 내가 이렇게 됐어. 그렇게 할 겁니까? 내가 의사한테 그렇게 정기 진단을 다 받았는데도 그 의사가 그때 나를 제대로 깨우치지 못해가지고 내가 말기암이 돼서 이렇게 죽게 됐어. 그때도 그런 얘기 하겠습니까? 그죠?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마지막 고난은 죽음입니다. 죽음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153절입니다. 나의 고난을 보시옵소서. 나를 건지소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솔직한 기도 내용입니다. 마지막 고난 죽음 앞에서도 그런다면 우리 인생을 통하여 수도 없이 계속 내려오는 고난에 대하여 마찬가지 똑같은 기도를 합시다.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153절 후반부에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래서 주의 율법은 뭐죠? 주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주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주의 입에서 나온 생기로 우리가 살았잖아요. 우리가 생명이 됐잖아요. 주님의 입에서 나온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잖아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늘 임합니다. 그래서 고백하여 주의 율법을 내가 잊지 않습니다. 왜? 주님의 말씀이 나의 생명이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쟁취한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 우리의 죽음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닥친 환난과 고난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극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기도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돌아보고 내 인생의 종착역, 바로 죽음 앞에서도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믿지 않는 자와 전혀 다른 소망이 있어요. 그게 뭐죠? 믿지 않는 자는 죽음의 문을 열면 끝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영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믿는 자에게 죽음의 문을 열 때는 그때는 영생입니다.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삽니다. 그것이 달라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죽음이 사랑하는 자와 헤어지는 슬픔이 있지만 동시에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영광의 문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죽음은 기쁨이 넘치죠. 그 기쁨이 슬픔을 덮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나의 고난을 나보다도 더 잘 보시고 나보다도 더 잘 이해하시고 나를 건지시는 주님, 내가 주님의 입에서 나온 그 말씀을 잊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주의 증인, 주의 용사, 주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